안녕하십니까. 제천 착한 농부입니다. 오늘은 구월 구일. 예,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합니다. 예, 지금 요거는 표고목, 표고목입니다. 제가 집에서 취미로 한 사십 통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봄 가을로 실컷 따먹고 있습니다. 예, 며칠 전에 표고버섯이 몇 개 보였었는데 오늘 이제 좀 많이 달렸나 하고 좀 살펴보니까 아, 이게 불청객이 나타났습니다. 표고버섯을 아주 굉장히 잘 따먹는 천적이 있습니다. 천적. 예. 바로 뭐냐, 요놈입니다. 요 천적이 누구냐 하면 요놈입니다. 요거 제가 지금, 예, 요 저 아주 징그럽게 생겼는데요. 보이시죠? 달팽이. 아, 이놈들은요, 막 끈적끈적한 점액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만지면은 아주 손이 잘 닦이지도 않습니다. 이게 점액이 아주 징그럽게 생겼습니다. 크기가, 예, 어, 어른 손가락, 예, 검지, 검지 손가락 크기보다 더 깁니다, 여러분들이. 아우, 징그럽게 생겼어요. 근데 요거 보이시죠? 표고버섯. 얘들이 따갖고 땅에 떨어뜨려 놓고 다 먹은 겁니다. 파먹은 거예요. 야, 새끼들 진짜. 어, 주인은 맛도 못 봤는데 너희들이 잔치를 하는구나, 잔치를. 버섯을 따놓고. 요 달팽이는 뭐 약용으로 쓸 수 없을까요? 요게 아주 사람 몸에 좋다 그러면 요거 싹 잡아가지고 뭐 액기스를 내 먹으면 되겠는데 아주 징그럽게 생겼고, 여기 보면 아주 끈적끈적한 점액 있죠? 제가 이놈들을 잡아가지고 여기 길에다 꺼내놨더니 그런 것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디 다 없애버려야 되겠습니다. 와, 이거는 이렇게 많이 달팽이가 보이는 건 처음 봤네. 예, 가끔 가다가 이게 한두 마리씩은 봤는데 아주 버섯 뭐 한 두어 개 나왔는 거를 그놈들이 모여가지고 싹 뜯어먹었네요. 참 누구들도 참 너무한다. 잉? 버섯 많을 때 좀 뭐 몇 개 뜯어먹는 건 내가 모르겠지만 버섯 한 두 개 나온 거를 그렇게 모여가지고 싹 뜯어먹냐. 이게 정식 이름이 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그냥 달팽이라고 그러는데 아마 이게 달팽이가 아니고 무슨 이름이 있을 것 같아요. 아, 진짜 꼭 마치 뱀 같네, 뱀. 그죠? 되게 징그럽게 생겼습니다. 어우, 한 거의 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아요, 길이가. 어디론가 지금 열심히 탈출을 시도하면서 저 녀석은 바깥으로 도망을 가고 있는데, 네가 아무리 빨리 가봐야, 어? 멀리 못 간다. 야, 표고버섯의 천적입니다. 이 표고버섯을 먹고 이 자란 놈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게 몸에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확인된 사항이 아니니까 드시진 마시고 잡아서, 예, 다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미안하다. 잉? 니들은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뭐, 이걸 어떻게 이 표고버섯에서 생기는 이 달팽이를 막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. 제가 이 버섯 그냥 취미 삼아 한 사십 통 표고목을 해놓고 이제 키우는 사람이라 이런 벌레를 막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. 한번 전문가한테 한번 자문을 구해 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요놈들이 죽는 줄 모르고 마지막까지도 표고버섯을 뜯어먹고 있네요. 응? 야, 너희들은 이제 끝이야. 어? 마지막으로 그 남은 표고버섯이나 먹어라. 응. 아, 새끼들. 그 움직이는 거 보이시, 보입니까? 이 굉장히 느릿느릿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은 어디 갔다가 한 십 분 뒤에 와보면은 사라지고 없습니다. 그래도 애들이 완전 느림보 같죠? 이제 움직이는 거 보이네요. 어디론가 갑니다. 그래도. 이야, 멋있네요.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니까. 응? 어디로 가려고? 근데 나한테 걸린 이상 너희들은 오늘 끝이다. 마지막으로 표고 맛이나 보고 가라. 어.